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칠 일 묀헨글라트바흐와 프랑크푸르트의 경기는 묀헨글라트바흐가 최근 리그에서 불안정한 흐름 속에서도 홈에서 강한 압박과 측면 전개를 활용해 분위기 반전을 노릴 것이며, 직전 경기에서 수비 집중력 부족으로 실점을 허용했던 만큼 이번에는 수비 블록을 더 촘촘히 가져가려 할 가능성이 크고, 프랑크푸르트는 최근 상승세를 타며 중원에서의 압박과 빠른 역습을 통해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는 데 강점을 보여주고 있으며, 특히 주력 공격수와 미드필더 라인이 건재해 공격 전개가 활발할 것으로 보이지만 일부 수비수의 부상 공백이 불안 요인이 될 수 있고, 리그 순위상 묀헨글라트바흐는 중하위권 탈출을 위해 승점이 절실하고 프랑크푸르트는 상위권 도약을 위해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상황이라 초반부터 치열한 템포 싸움이 전개될 것으로 예상되며, 결국 경기 양상은 묀헨글라트바흐가 수비를 두텁게 하고 역습 기회를 노리는 흐름 속에서 프랑크푸르트가 점유율을 바탕으로 지속적으로 압박하는 형태가 될 것이고, 전문가들은 프랑크푸르트가 전력 우위와 최근 기세를 앞세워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것으로 보지만 묀헨글라트바흐가 홈에서 저항하며 박빙의 승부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정보와 분석을 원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